<laughs>
재밌어.
재밌어?
할래.
응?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어?
잘 뛰지. 나 완전 잘 뛰어.
응. <laughs> 그지?
완전 빨리 갔어.
또 가. 재밌어? <laughs> 오. <laughs> 아이고. <laughs> 슝. 우! <laughs> 재밌지? 어, 재밌지? <laughs> 너무 재밌지? 아, 되게 넓다, 하라.
엄마, 이제 내려가자.
오, 넓어.
이제 내려가자.
우와.
나 손잡아줘.
재밌어?
나 흘리지도 않아도 돼.
엄마 어지러운데?
아니야, 난 안 어지러워. 엄마 벨트 매.
안 매도 돼.
왜, 매야 돼.
괜찮아.
벨트 매, 엄마.
야, 잡고 타, 좋아요.
왜?
<laughs> 잘하면서 무섭다 그래.
엄마 도망가야 돼, 이거는.
<laughs>
도망가야 돼.
좋아, 천천히 와. 왜 오빠랑 부딪혀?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이건 제가 만든 피규어예요. 이건 제가 만든 피규어고요. 이거는 움직이는 피규어예요. 그리고 제가 만든 거랍니다.
<laughs> 잘했어요.
엄마가 지금 찍어주고 있는 거예요.
잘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귀여워.
응. 와, 우리 하율이 어떻게 이런 걸 할 줄 아냐? 어, 우와, 오, 하율아, 오!
그러니까, 오. 잘한다, 우리 하율이 마사지. 엄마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잘하는 거지?
어디서 봤어, 하율아? 이런 거?
어떻게 알았어?
그냥 해본 건데.
진짜?
응,
너무 잘하는데?
그러게.
전문가인데?
그치, 이거 망토, 그치, 망토 있으니까 K
매칭해야 되는데.
매칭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read, choose and write니까.
아니, 여기 점점이 있어. 매칭.
점점은 그냥 아니야. 점점은 그냥 마침표야. 문장이 끝났다는 마침표고 이거는 케이트가 망토를 하고 있는 거니까 K.
아빠, 여기에도 점이 있어야지 매칭하는 거야?
응? <laughs> 귀여워.
너 다음 주부터 태권도 다니니까 열심히 다녀.
나무 한 개 부시고 싶어.
뭐라고?
나무 한 개 부시.
나무?
어, 한 개 부시.
아, 송판 격파 해야지. 우리 딸 일로 와봐. 이거 하율이가 아빠 그린 거야?
응.
조하율이 아빠한테 이것 아빠예요. 야, 너무 귀여운데? 하율아? 똥깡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빨리 와, 자게.
오빠 왜 뽀뽀? <laughs> 똥깡 가자. 하율아, 그림 너무 고마워.
하율아, 불 꺼줘.
자, 우리 딸 사랑해.
수영장은 어디야?
다 놓고 안 갖고 온 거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구만.
괜찮아. 괜찮아.